Oh, Mickey, you're so fine, you're so fine, you blow my mind. Hey, Mickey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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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ckey, hey, hey.
안녕하십니까, 아이돌 라디오 캐스터 정일훈입니다. 지금부터 프로미스나인의 포스트 시즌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프로미스나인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보면서 하나, 둘, 셋, 찰칵! 홈런을 치는 포즈로 하나, 둘, 셋, 찰칵! 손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찰칵! 아, 깜찍하다. 아, 귀엽다. 자, 프로미스나인의 출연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서! 저희 프로미스나인은 아이돌 라디오 핫 루키로서 오늘 한번 제대로 홈런 치고 가겠습니다. 모두가 MVP가 되는 프로미스나인 약속합니다. 2018년 10월 22일 오프 더 레코드 소속 프로미스나인 일동.
감사합니다. 앉아주시면
감사합니다.
네.